자, 일단 좀비버스라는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좀비가 운전하는 뭐 버스를 타는 건가 이런 의견들도 있었거든요. 문상돈 피디님께서 이 좀비버스 제목 굉장히 독특한데 소개 좀 해주세요.
뭐 제목을 일단 지을 때 어떻게 지을까를 고민을 좀 하다가 저희도 뭐 어떻게 포괄적인 세계를 담지 하다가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는 좀비 플러스 유니버스라서 좀비 verse가 사실은 맞는데 저희 정작 저희 출연자들도 지금 좀비 버스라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
아,
네, 그래서 지금 사회자님 말씀처럼 뭐 좀비 버스라고 이해해서 뭐 야 부산행의 약간 짝퉁 같은 느낌이냐, 이제 버스 타고 어디 가냐, 뭐 이런 얘기도 분명히 좀 들어봤습니다.
그럴 수 있죠. 예.
그런데 뭐 좀비 버스건 verse건 버스건 무슨 상관이겠습니까? 많이만 보면 뭐, 뭐 좀비 버스인 줄 알고 들어왔다가 재밌어서 보면 다행인 거고요.
그렇죠.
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어떻게 알고 들어오는 건 상관없다.
아, 그럼요.
많이만 들어와 주셔라.
일단 뭐 버스인 줄 알고 봐도 재미만 있으면 괜찮은 거니까요.
그렇죠.
예.
예. 자,
아니 정작 우리도 좀, 좀비 verse인지 모르고 찍었는데.
<laughs>
아니 왜 지가 말씀해 주세요, 근데.
이것이 이 좀비의 유니버스입니다. 모두 이게 다 포함이에요, 여러분들. 알아가는 과정. 자, 좀비가 나타난 세상, 좀비 버스. 이제 발음에 좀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. 자, 그렇다면 박진경 씨피님께 좀 여쭐게요. 사실 좀비라는 장르가 그동안 영화나 드라마에서 우리가 많이 접하고 만나왔었는데 어떻게 이걸 예능에서 풀어낼 생각하셨는지 그 시작.
음, 사실 어떤 예능을 준비하든지 간에 이 그 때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죠? 시기.
예, 예. 근데 제가 좀비를 가지고 뭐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, 좀 굉장히 좀 오래전부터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K 좀비물들이 이제 좀 히트를 치면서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인프라가 좀 생성이 됐습니다. K 좀비 인프라. 그러니까 전혀 경험이 없는 분들이 좀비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작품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좀비 연기를 하고 처음 해보는 좀비 분장이 아니라 이제 좀비 분장도 이런저런 영화 드라마들 통틀어서 많이 해보신 분들, 뭐 미술 감독님도 그쪽 많이 해보신 분들. 그래서 저희가 그 좀비 인프라를 좀 이용해 보자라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뭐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이 좀비물이다 보니까 되게 좀 몰입을 상황에 하는 게 되게 좀 중요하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딱히 상황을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뭐 큰 대본을 보여드리지 않고 이제 상황에 투입을 시켰는데 그러다 보면 이 좀비 분들이 어떻게 이 출연진 분들을 맞이해 주시느냐가 또 되게 몰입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인데 어, 이따가 한번 여쭤보시면 알겠지만 어, 표정으로 너무 보입니다.
가장 중요하죠. 예.
이분들은 좀비 연기자를 만난 게 아니라 좀비를 만나고 오셨어요.
만난.
그래서 예능 예능 포맷이다 보니까 어쨌든 그 좀 리얼한 반응들, 리액션들이 이제 좀 재미 요소인데 어 굉장히 사실 노홍철 씨, 박나래 씨 요즘에 워낙 이런 프로 저런 프로 많이 하시고 경력도 많이 돼서 사실 리액션 보면 좀, 아, 좀 식상하다 뭐 이런 느낌도 가끔씩 받을 때가 있는데
많이 하시죠. 예. 많이 봤던 표정이다. 뭐 요렇게. 예.
어 정말 데뷔 초의 그 표정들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놀랄 수가 있나.
나래는 욕하는 거 제가 많이 봤습니다. 예. 우러나오는 욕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.
아니 왜냐면은 저희가 진짜 <laughs> 쌍욕이라니요.
쌍욕.
아니, 상황 자체를 정말로 그냥 좀비가 나타난다 이 정도만 듣고 그냥 어디에 가는지 뭘 하는지 그리고 사실 멤버가 누가 오는지도 잘 몰랐어요.
그치. 좀비가 어디서 어떻게 나타나는지. 예.
그래서 너무 많이 당황하고 그리고 또 아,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어떤 분께서 인간성을 많이 상실하셔가지고
꽈추형이라고 얘기해도 되잖아요. 예. 의사는 다 사람을 살리는 줄 알았어요. 사람을 죽이는 의사가 있더랍니다. 예.
진짜 나쁜 놈 진짜.
여기까지입니다.
네, 그래서.